여러분, 여름에서 가을 넘어갈 때 이런 생각해보신 적 있을 겁니다. 이쯤 하면 레이어드 할만한데 아직 뭔가 애매한 것 같다는 생각요. 그래서 자켓 안에 셔츠를 입자니 더울 것 같고 스웨트셔츠 한 장만 입자니 뭔가 허전했던 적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럴 때는 무지 티셔츠가 정답인 경우가 많습니다. 얇은 자켓 안에 잘 만든 흰색 무지티 넣입하거나 스웨트셔츠에 티셔츠가 조금 삐져나오게 입는 것만으로 룩이 좀 더 풍성해지죠. 근데 티셔츠로 레이어드를 하다 보면 이건 좀 두껍고 이건 또 뭔가 얇고 내가 원하는 촉감은 뭐고 같은 생각 해보신 적 있을 겁니다. 이럴 때 여러분이 원하는 두께감이나 터치감이 세부적으로 구분된 티셔츠가 있다면 훨씬 더 룩을 풍성하게 연출할 수 있을 겁니다. 엥? 근데 여름 다 지났는데 무슨 티셔츠 얘기를 하냐고 하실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근데 솔직히 티셔츠 사계절 내내 입는 옷이잖아요. 거의 흰쌀밥 같은 기본템 중에 기본템입니다. 이게 가을 겨울에 티셔츠로 레이어드할 일이 없어 보여도 클래식이든 스트리트이든 장르 따지지 않고 심플한데 멋진 룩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만큼 짱짱하게 잘 만든 무지 티셔츠 몇 벌 있으면, 그리고 그런 브랜드 알고 있으면 룩이 굉장히 든든해진달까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레이어드를 하든 이너로 막 입든 퀄리티에 충실하면서 가성비도 좋은 티셔츠를 라이브베이직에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라이브베이직은 양질의 코마사로 만든 티셔츠를 무게에 따라 세분화해놓은 몇 안 되는 티셔츠 브랜드입니다. 오늘 티셔츠들은 전부 세탁기 돌린 후에 보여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좀 더 합리적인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도록 20% 할인 쿠폰도 받아왔습니다. 영상 하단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 놓치지 않았으면 하네요. 제일 먼저 소개하는 건 바로 이거 310g 티셔츠입니다. 여러분이 스트리트 같은 캐주얼 무드나 편하고 무게감 있는 걸 좋아한다면 이게 제일 잘 맞을 겁니다. 16수 이하 원단으로 사실상 8수나 다름없을 정도로 두꺼운데도 촉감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310g 티셔츠는 헤비웨이트 원단 특유의 촥하고 떨어지는 맛이 있는 오버핏 티셔츠입니다. 어깨 라인을 다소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서 평소보다 몸이 커 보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기장은 좀 긴 편인데 원단의 무게감 때문에 딱 떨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런 무드의 티셔츠는 스트리트나 미니멀 같은 캐주얼 장르에 딱일 겁니다. 스웨트셔츠나 windbreaker 자켓으로 레이어드 할 때 이런 짱짱한 티셔츠 삐져나오게 입어주면 단순한 디테일만으로도 굉장히 힙해 보입니다. 그리고 루즈하게 입는 일본식 캐주얼에도 잘 어울립니다. 티셔츠 빼입고 루즈한 셔츠랑 바지 입은 다음 아우터도 이렇게 루즈한 코트나 자켓 곁들여주면 그 감성 나옵니다. 막상 이런 레이어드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짱짱한 느낌의 촥하고 떨어지는 티셔츠 찾아보면 생각보다 잘 없거든요. 기장감은 맞아도 얇아서 흐물거리거나 원하는 무게감이 잘 안 나올 때가 많죠. 그리고 굳이 레이어드를 안 하더라도 이런 티셔츠는 여기저기 매칭하기 좋습니다. 요즘 자주 보이는 버뮤다 팬츠에 곁들여도 좋을 거고 와이드 핏 데님이랑 매칭해도 무난하게 코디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에 센스껏 구두나 부츠 신고 볼 캡 곁들이면 더 멋있을 겁니다. 스트리트 무드가 부담스러운 분들은 스웨트셔츠 입고 티셔츠 한번 빼 입어보세요. 아니면 단독으로 입고 반바지를 입어도 좋을 겁니다. 그리고 목 시보리나 어깨 봉제도 보면 아주 짱짱하게 박음질 되어 있습니다. 이건 310g 뿐만 아니라 모든 제품이 다 그렇네요. 이러면 오랫동안 입고 빨고 해도 목이 너덜너덜해지거나 투두둑 하면서 늘어나는 일이 줄어들죠. 잘 만든 헤비웨이트 티셔츠를 한 번도 입어본 적이 없다면 이거 꼭 한번 경험해보길 권장드립니다. 어느 정도 운동한 체형에도 어울리겠지만 오히려 왜소한 분들이 입어도 매력 있을 겁니다.
두 번째 소개할 티셔츠는 280g 티셔츠입니다. 적당히 떨어지는 핏에 부드럽고 탱탱한 티셔츠가 좋다는 분들이라면 아마 앞에서 소개한 310g 티셔츠보단 이게 더 나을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티셔츠가 오늘 소개하는 제품 중에서 가장 밸런스가 좋아 보입니다. 310g 티셔츠만큼 원단감이 촥 하고 떨어지는 느낌까지는 아니더라도 적당한 무게감과 기장으로 충분히 딱 떨어지는 핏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터치감도 26수 이압에서 오는 적당히 두툼하면서 탱글한 터치감과 부드러운 촉감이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heavyweight 티셔츠는 어떻게 보면 좀 취향의 영역이죠. 이 정도가 어디에나 부담없이 입기 좋은 티셔츠인 것 같습니다. 어때요? 이 정도면 가을 자켓 안에 입을 만한 좋은 티셔츠의 조건들이 전부 있죠? 핏은 310g 티셔츠에 비해서는 세미 오버핏에 가깝고 전체 기장도 조금 더 짧습니다. 이건 M 사이즈와 L 사이즈 둘 다 입어보고 비교했습니다. 키 175, 체중 74 저를 기준으로 평소에는 L 사이즈 입는 편인데 이건 M 사이즈가 좀 더 레귤러한 느낌이네요. L 사이즈로 가면 310g 티셔츠처럼 스트리트한 감성으로 입기에 좋지만 너입은 좀 어렵습니다. M 사이즈일 때는 너입과 빼입 둘 다 핏이 괜찮고 레이어드하기에는 오늘 티셔츠 중에 제일 좋습니다. 280g 티셔츠는 여러분이 키 마이너스 체중값이 95에서 105 사이에 있다면 한 사이즈 다운해서 가는 걸 추천합니다. 이 티셔츠 한 사이즈 다운한 핏이 딱 그겁니다. 청바지에 흰 티셔츠 한 장으로 룩을 끝내버리는 그거요. 벌써 감이 오는 분도 있을 겁니다. 여기에다가 프렌치 워크 자켓이나 해링턴 자켓 같이 가을에 입는 얇은 자켓 하나 곁들이면 여기서 그날의 룩이 끝납니다. 근데 이런 룩은 솔직히 티셔츠를 좀 많이 탑니다. 그냥 흰색 무지티라고 다 똑같은 게 아니거든요. 어느 정도 두께감이 있고 안 비치면서 탄탄한 느낌이 있는 티셔츠로 잘 골라야 하죠. 여기에 아무 흰색 티셔츠나 입으면 되겠지 하다가 잘못하면 속 비치고 종이처럼 바스락거리는데 또 목은 잘 늘어나는 티셔츠를 입게 될 겁니다. 생각만 해도 되게 짜치는 룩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한 사이즈 다운한 280g 티셔츠는 코디했을 때 심플하면서 짱짱하고 좋은 티셔츠란 인상을 줍니다. 이런 티셔츠는 옷장에 여러 벌 쟁여두면 흰색 티셔츠 필요한 모든 룩에 더는 걱정할 필요가 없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흰 티셔츠에 청바지를 입든 아니면 슬랙스나 chino에 곁들이든 간에 이런 티셔츠는 꼭 필요할 겁니다. 그리고 가을 시즌에 얇은 자켓 입는 룩에 이 티셔츠 한 장만 곁들여도 상당히 큰 존재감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아까 310g이 그 캐주얼한 티셔츠였다면 280g이야말로 여러 패션에 휘뚜루마뚜루 입기 가장 좋은 티셔츠일 겁니다. 광고나 이런 걸 다 떠나서 이 280g 티셔츠는 옷장에 여러 벌 쟁여두면 분명 여러분의 룩이 든든해질 겁니다. 꼭 경험해보셨으면 하네요. 다음은 240g 티셔츠입니다. 핏은 280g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께감이나 터치감이 조금 다르죠. 좀 더 얇고 부드러워서 전체적으로 편하게 입기 좋은 티셔츠입니다. 240g 티셔츠는 레이어드 할 때 두툼한 티셔츠보다는 가볍고 부드러운 티셔츠가 좋다고 생각하는 분들에게 딱 맞을 겁니다. 근데 이쯤 되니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좋은 티셔츠는 세탁 몇 번 했다고 망가지는 게 아니지 같은 생각요. 아마 여러분들도 이게 무슨 말인지 알 겁니다. 티셔츠 사서 별 생각 없이 세탁기에 돌렸다가 목이랑 소매 늘어지는 경험 해보신 적 있을 겁니다. 영상 초반에 세탁기 돌렸다는 게 이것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탁기 3번 연달아 돌려봤습니다. 광고 받아놓고 좀 빡센 조건으로 실험하는 것 같지만 이런 건 검증해봐야 여러분에게 좀 더 도움이 되겠죠? 방금 310g 소개할 때 전체적으로 목 시보리가 짱짱하다고 했잖아요. 모든 제품이 세탁기 3번 돌리고 나왔는데도 여전히 짱짱했습니다. 목이 너덜거리지도 않았고 면사의 조직감이 죽는 느낌도 없고 체감상 수축도 거의 없어서 원래 핏이랑 큰 차이 없는 느낌입니다. 전 사실 이 부분 때문에 이번 제품들 자신있게 소개할 수 있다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물론 이번 티셔츠들 전부가 좋은 티셔츠의 조건은 이미 넉넉히 충족합니다. 개인적인 욕심이지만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티셔츠가 소모품으로 여겨지기보다는 오래 입을 수 있는 티셔츠이길 원했습니다. 여튼 240g 티셔츠 얘기를 마저 하면 얘는 280g이랑 핏은 거의 같습니다. 그래서 280g처럼 한 사이즈 다운하면 입는 방법도 거의 비슷할 겁니다. 좀 더 무게감 있고 탄탄한 티셔츠가 취향이면 280g 가면 되고, 조금 더 부드럽고 몸에 감기는 맛이 있는 티셔츠가 취향이면 240g 가면 됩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취향 차이겠네요. 이것도 280g 티셔츠처럼 옷장에 여러 벌 쟁여두면 흰색 무지티 입는 룩이 굉장히 든든해질 겁니다. 꼭 경험해보셨으면 하네요. 마지막 티셔츠는 190g 티셔츠입니다. 레이어드 같은 룩의 관점에서 보기보단 기능성 티셔츠 느낌이 강합니다. 원단은 32수 1합의 코튼 폴리 혼방 기능성 원단입니다. 일반적인 티셔츠가 무게 140에서 150g 정도의 20수 근처인 걸 생각하면 그것보단 무게감이나 터치감이 있고 좀 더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종이처럼 구깃거리거나 바스락거리지도 않고 입었을 때 시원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유의 쫀쫀하면서 부드러운 감촉이 속옷으로 입기 좋은 티셔츠입니다. 이런 티셔츠는 가을 겨울에 셔츠나 스웨터 입을 때 특히 좋을 겁니다. 땀을 흘리더라도 겉옷에 땀자국이 남지도 않을 거고 스웨터 같은 걸 입었을 때는 특히 더 편안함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개인적으로는 최근에 입어봤던 기능성 티셔츠들 중에선 이게 제일 편했습니다. 아마 여러분이 룩을 연출하는 데에 있어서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소개한 라이브 베이직 티셔츠에 관해 드는 생각은 이렇습니다. 제품들의 무게감이나 터치감, 내구성 모두 훌륭했고 이렇게까지 무게를 세분화한 티셔츠 브랜드가 흔하지는 않기 때문에 꽤나 인상적이었습니다. 310g과 280g은 특히 좋은 무지 티셔츠의 조건을 잘 갖추고 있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다소 아쉬운 점이 있죠. 라인업이 아직 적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미 퀄리티는 확보한 브랜드 같으니 라인업의 다양성이 마련되면 더 멋질 것 같습니다. 티셔츠를 여기까지 세분화해서 매력적인 퀄리티로 만드는 브랜드는 드물 겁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경험해보셨으면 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의 패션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궁금한 점은 유튜브 댓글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